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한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갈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의 정탐꾼의 부정적 보고로 그들의 마음이 무너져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지 못하고 원망하고 오히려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계획했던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우리가 어제 묵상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그 정도가 사람이 생각하는 범위를 넘어서는 것인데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아 받아 주실 수 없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우리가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열 번이라고 하는 것은 숫자적인 의미에서 열 번이라기보다는 그들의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계속해서 해왔던 그런 패악과 같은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인내심이 바닥을 드러내어서 마치 모세에게 더 이상 내가 이 백성을 인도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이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의 마음을 테스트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 원망, 또한 눈에 보이는 지도자 모세에게 원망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여호와를 멸시하는 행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불평, 원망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을 지극히 멸시하는 일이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많은 이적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기를 원하고 기다렸지만 그 강팍한 이스라엘 백성, 목이 고던 이스라엘 백성, 그들은 끝끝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을 테스트해 보시는데요. 우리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전염병으로 쳐서 그들을 멸하고 내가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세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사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말도 안 되는 요구 조건을 걸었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이 제안을 하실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옳거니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다른 민족을 이루신다면 그것도 좋은 일이 아닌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모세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로 간구합니다. 그 내용인즉슨 하나님, 만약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진멸하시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 앞에 행하신 하나님, 그런데 이제 진멸하고 나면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바로 십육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어처구니 없는 오해 그리고 모함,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요, 마치 지금 하나님을 모세가 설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설득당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질문은 모세의 마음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고 진노한다고 하셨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진노하긴 하시지만 심판하긴 하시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구원과 회복과 새로운 삶의 소성을 하나님은 약속하신 분입니다. 이 부분은 모세의 마음을 테스트하기 위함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 변덕스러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오히려 모세가 정말 인내심이 좋아서 하나님을 설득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하나님의 권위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격하시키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온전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언급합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는 정말 자비로우시고 인애로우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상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보면 진노의 심판에서 긍휼을 얻게 하는 중보기도.
여러분, 진정한 리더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문제가 터지고 좀 불편함이 생겼을 때 그 사이에서 정말 지혜롭게 양측의 마음을 잘 어루만지면서 양측의 마음을 잘 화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꼭 필요합니다. 근데 반대로 오히려 두 사람의 마음을 이간시켜 버립니다. 처음보다 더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오히려 위로하는 척 하면서 자기의 감정과 생각을 그 안에 개입시켜 버려서 오히려 두 사람이 화해하고 두 사람이 서로 좋은 마음으로 나가기보다는 더 마음이 갈려지도록 만드는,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진정으로 중재할 수 있는 참 리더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원망이 많아도 모세는 그 백성을 사랑했습니다. 백성을 긍휼히 여겼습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모세의 신뢰함은 정말 컸습니다. 여러분, 다르게 얘기하면 만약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마음에 고깝게 생각하고 상처를 받고 한번 두고 보자 이런 마음을 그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면, 만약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 더 강한 민족을 만들어 되겠다 할 때 아이고 나한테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구나 하면서 자기의 속마음이 노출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괴롭히는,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큰 고통과 아픔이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그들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에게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막중한 사명감이 그 가운데 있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보하고 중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세상의 죄인들을 하나님 앞에 중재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은 바로 아름다운 중재를 하는데 우리의 인생이 쓰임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세상에서 교회는 죄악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상처에서 무너지고 갈라지고 상처받는 곳에서 편을 가르거나 이간질시키거나 마음을 격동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화해하고 화합하고 한 차원 더 좋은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쓰임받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이 모세가 그것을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주는 모본적 그러한 기도가 바로 이 중보기도입니다.
오늘 이 모세의 기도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적용되어지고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세처럼 우리의 중보 대상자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정말 축복받을 귀한 그릇으로, 귀한 존재로 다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중보할 수 있는, 중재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분명히 리더로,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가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모세의 간절한 중보, 하나님 앞에 정말 자신의 목숨을 건 기도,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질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구해내고야 말겠다는 그 투철한 사명의식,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세의 마음이었습니다. 또한 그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이 부족하고 어리석고 아둔하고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당장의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 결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우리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한 중보의 기도는 하나님의 용서의 사하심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행한 모든 것을 다 지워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죄가 무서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죄에 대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죄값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결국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되지만 결국 각 사람이 그 죄로 인해서 감당해야 될 그 죄값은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 많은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그들의 입의 말대로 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나안으로 진격하면 되었을 것인데 우리는 가면 죽는다. 우리 자녀들은 포로가 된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포로가 된다고 하는 이십 세 미만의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못 간다고 얘기하는 그들을 하나님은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 입술의 언어 고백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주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엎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밥그릇을 엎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복을 발로 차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정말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시죠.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마음을 깊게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으로 평가받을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모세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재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다면 얼마나 우리 인생이 고귀하고 아름답겠습니까? 또한 갈렙처럼 다른 열 명의 정탐꾼처럼 부정적인 보고로 백성들의 마음을 뒤숭숭하게 만들고 흔들어 놓아서 그들로 하여금 죄악의 길로 빠지게 했던 그들, 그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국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었는데, 반대로 여호수아 갈렙, 특별히 갈렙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돌려놓기 위해서 애썼던 그의 모습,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 제 삶은 정말 저의 기도를 통해서, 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가족, 내 친척, 내 이웃을 정말 주님 앞에 아름다운 은혜로 중재할 수 있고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제 마음의 중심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합한 그런 생각과 말, 언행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서 정말 주님 앞에 축복받는 인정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은혜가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임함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통해 우리 가정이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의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실 때 참 마음 아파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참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은 상태에서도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중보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는 이 모세의 진정한 믿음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가는 곳마다 평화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고 화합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고 화해의 도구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 가정이, 우리 인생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만나는 사람들 안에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살리는 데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갈렙처럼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으로 날마다 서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인정하시는 축복의 길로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